서영득 변호사의 출판 기념회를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축복해 맞이하는 바입니다. 이번에 서 변호사가 출판한 책은 그 제목이 바로 변화 한 뼘 희망 두 뼘입니다. 이것은 이 나라가 변화하고 개혁해야 희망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새로운 시대를 맞아 이 나라를 변화하고 개혁하는 인물로서 서영득 변호사를 추천합니다. 내가 공사석에서 만나본 결과 서 변호사는 양심이 있고 반듯하고 또 예의범절이 바른 분입니다. 이런 분이 진실로 국민을 위해서 또 대구 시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 큰일을 할 것으로 나는 바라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서 변호사 앞날에 성공 있기를 함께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우리가 사랑하고 존경하고 아끼고 기대하는 서영득 어, 동문께서 어, 변화 한 뼘 또 희망 두 편, 두 뼘이라는 아주 어, 좋은 표제의 어, 이 출판을 기념하는 이 모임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어, 서영득 동문은 제가 말할 필요도 없이 정말 유능하고 성실한 법조인이면서 또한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장래가 촉망되는 훌륭한 인재입니다. 특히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우리 사회의 복지 문제에 있어서 그런 그 포퓰리즘한 인기 영합적인 그러한 감상적인 복지 정책이 아니라 정말로 어, 건실한 내용을 갖춘 국민의 진정한 의미의 복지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복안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그러한 인재입니다. 저는 또한 늘 이 서영득 동문이 군에 있어서도 공군 법무감이라는 요직을 어, 역임했다 하는 그거 하나만 보더라도 어, 나무랄 데 없는 정말 훌륭한 아, 능력을 갖춘 일꾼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서영득 동문이 더 큰 무대에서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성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검찰총장, 법무장관과 감사원장을 역임한 이종남입니다. 먼저 서영득 변호사님의 변화 한 뼘, 희망 두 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변호사는 제가 오십여 년간의 법조계 생활 중에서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후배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서 변호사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유는 첫째, 그는 공직자로서 투철한 국가관과 정의감을 가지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공직생활에 헌신했다는 점입니다. 군법무관 시절 병역비리 군, 군검 합동수사본부장을 맡아 꿋꿋하게 그 어려운 병역비리 사건을 시원하게 파헤치는 등 군의 사법기강을 세우는 데 크게 기여하신 점이 기억납니다. 둘째, 그처럼 바쁜 군 생활 속에서도 학부적인 노력을 계속하여 영남대학교 대학원을 거쳐 미국 아메리칸 대학 법대 석사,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박사과정을 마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항공법과 우주법, 그리고 독도 관련 법률 등 귀중한 논문도 여러 편 발표하고 한국 항공우주법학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는 등 학자로서의 성실성도 갖춘 노력가입니다. 셋째, 그는 인생을 이처럼 열심히 살면서도 그의 덕성스럽고 온화한 얼굴에서도 나타나듯이 직장에서는 부하 직원들을 아끼고 괴로움을 함께 나누는 상사가 되고 사회에서는 윗 어른을 공경하고 잘 모시며 군에서도 예편한 뒤에도 법무법인 충무 대표 변호사로 있으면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도와주는 법률적 지원을 아끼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끝으로 그의 변호사 사무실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필사즉생 필생즉사란 액자가 걸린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직계 십삼 대 손인데 서 변호사가 개업하고 얼마 안 되어 만난 자리에서 왜 법무법인 이름을 충무라고 했느냐고 물었더니 이순신 장군의 애국애족 정신을 존경하고 따르려고 했다는 말을 듣고 제가 그 뜻을 고맙게 여겨 그 액자를 만들어 선물한 것입니다. 앞으로 서 변호사는 지역사회는 물론 국가사회 발전을 위해 더욱 큰 일을 해야 할 젊고 깨끗한 인재로서 그의 큰 꿈을 이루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의 출판기념회를 통해 서 변호사가 더욱 발전된 대한민국에 이바지하는 이정표가 될 것으로 믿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큰 박수를 보냅니다. 축하합니다.
서영득 감사가 출판 기념회를 갖는다고 하여 먼저 영상으로 축하 말씀 드립니다.
제가 영남대학교 재경동창회장을 맡아 있으면서 지켜본 서영득 감사의 모습은 내 일이든 남의 일이든 항상 적극적이고 또 남다른 독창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감사의 책을 이리저리 살펴보니 우리 시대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속속들이 들춰내서 제대로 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을 보고 늘 보아왔던 서감사의 참모습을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느꼈습니다. 특히 대구에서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와 대학원까지 졸업한 서영득 감사가 책의 곳곳에 제시한 대구 사랑을 표현한 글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제 고향이자 서감사의 고향인 대구는 상대적으로 발전이 뒤떨어지고 도시의 활력을 잃어가고 있다고 봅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시각을 가진 새 인물이 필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서영득 감사는 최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신공항은 영남권에 반드시 설치되어야 한다는 점에 대해 그 필요성과 당위성을 분석적으로 이 책에서 잘 역설하고 있고, 이제 대구의 발전은 의료, 보건, 미용 산업의 발전으로 다른 도시와 차별화하여야 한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으며, 지방대생들의 취업난을 타개하기 위해 제시한 대안이 주목을 끄는데, 그 중에서도 성공한 선배와 학생을 연결하여 학생들을 이끌어주도록 하는 멘토 멘티 사업의 주창과 실천 방안을 보니 매우 긍정적이고 크게 기대가 됩니다. 모범적이고 깨끗하게 살아온 서감사가 제시하는 여러 대안이라 더욱 설득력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복지 업무의 중심을 차지하는 건강보험공단의 상임감사로 근무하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제도 개선에 힘쓴 모습에 대해 다시 한번 칭찬하면서 서감사가 꿈꾸고 이 책에서 제시한 한 차원 높은 복지사회가 하루빨리 달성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항상 웃으며 밝은 모습을 보이는 서감사도 학창시절 어려움을 겪었다는 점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살아오면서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늘 나보다 못한 사람을 돕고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점을 이 책의 여러 곳에서 보았습니다. 정말 훌륭한 면을 많이 갖춘 어, 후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으로 인해 평소 참신하고 깨끗한 이미지의 서영득 감사에 대해 많이 알려지기를 진심으로 바라, 바라며 서영득 감사의 감사와 우리 고향 분들이 힘을 합하여 올 임진년에는 큰 일을 이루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